열린MBA 미국 배당주 분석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관심을 가져볼 만한 배당주 기업을 모아서 시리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이란 배당금을 현재 주가로 나눈 비율로 현재 주가로 주식을 매수할 경우 배당만으로 올릴 수 있는 수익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에스앤피 오백 배당 수익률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일 점 삼오 퍼센트이며 지난 오 년간 최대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삼일 퍼센트였습니다. 통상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를 넘을 경우 고배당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주가 기준 고배당이라고 할 수 있는 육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두 개 배당주 기업을 선정하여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기업은 화이자입니다. 화이자는 처방약, 백신 및 소비자 헬스케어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으며 특히 암, 심혈관, 대사증, 신경과학, 희귀질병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기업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화이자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가총액은 천오백오십삼억 팔천만 달러로 하락한 주가 영향으로 바이오 제약 분야 십 위에 랭크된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매출액은 오백팔십오억 달러, 순이익은 이십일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삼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화이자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감소한 백사십팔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주당 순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감소한 영 점 팔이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분기 실적 전망치는 매출 백삼십일억 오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영 점 사사사 달러입니다. 화이자의 매출 하락 추세가 계속되는 이유는 코로나 팬데믹 종료로 인한 코로나 관련 치료제 및 백신 매출 둔화와 더불어 일부 의약품 특허 만료로 인한 매출 저하와 수익성 악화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화이자 유월 이십육일 주가는 이십칠 점 사이 달러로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십오 점 이 달러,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십칠 점 팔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는 일 년 전 주가 대비 이십사 점 칠일 퍼센트, 오 년 전 주가 대비 삼십삼 점 일팔 퍼센트의 큰 폭으로 하락한 결과입니다. 다음은 화이자 배당 실적입니다. 화이자는 주가 하락 영향으로 배당 수익률이 육 퍼센트에 달하는 고배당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인해 배당 축소 경험이 있기는 하지만 이후 지속적인 배당 증액 지급을 약속하며 적극적인 배당 정책을 펼치고 있는 매력적인 배당주 기업입니다. 올해 일 분기 배당금은 영 점 사이 달러로 기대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다만 배당 성향이 이미 높은 수준으로 기업 수익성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추후 배당 증액의 부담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이자는 오 년 기준 삼 점 육사 퍼센트, 일 년 기준 이 점 사팔 퍼센트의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자에 대한 투자 포인트 정리입니다. 화이자는 제약 분야 상위권을 다른 기업에게 넘겨주었지만 여전히 시장을 선도하며 대표 파마 기업으로 배당 수익뿐만 아니라 주가 회복에 따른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으로 장기적 투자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블루칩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화이자는 십일 년 이래 최저 수준의 주가를 보여주고 있으며 코로나 관련 치료제 및 백신 매출 둔화 등 대부분의 부정적인 요인들이 이미 주가에 반영되었다는 판단입니다. 주가 valuation 측면에서도 고점 대비 추가 주가 상승 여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주가 하락으로 인한 높은 배당 수익률과 기업의 적극적인 배당 지급 정책은 배당주 투자로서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이자는 양호한 잉여 현금 흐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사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시젠 인수합병을 통해 시젠의 네 개 항암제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서 이미 블록버스터 의약품이거나 향후 블록버스터 잠재력을 지닌 아홉 개 종양학 약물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화이자는 시젠 인수를 통해 올해 삼십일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항암제 관련 매출이 백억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점은 장기 투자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 관련 치료제 및 백신 매출 감소와 일부 의약품 특허 만료에 의한 수익성 감소 리스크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미 정부의 의료제품 가격 인하 압박도 주가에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투자 전 확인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업은 버라이즌입니다. 버라이즌은 전화, 인터넷, 디지털 케이블 티비 서비스와 엘시디 디스플레이, 광섬유 케이블, 이동통신 장비 등 다양한 통신 서비스 및 제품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미국 통신기술 분야에서 T-모바일 다음으로 규모가 큰 통신기업입니다. 버라이즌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가총액은 천칠백이십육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연간 매출액은 천삼백삼십구억 칠천사백만 달러, 순이익은 백이십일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칠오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면 분기 운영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삼십이억 구천팔백십만 달러를 기록했으나 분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사십칠억 이천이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분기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일 점 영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버라이즌의 매출 대비 수익성이 악화된 이유는 높아진 이자 비용 지불이 원인인 것으로 보입니다.
버라이즌 유월 이십육일 주가는 사십일 점 영이 달러로 오십이 주 최저가는 삼십 점 일사 달러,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십삼 점 사이 달러입니다. 버라이즌의 현재 주가는 일 년 전 주가 대비 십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 오 년 전 주가 대비 이십팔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결과입니다. 버라이즌의 현재 피이 ratio는 십오 점 이구로 통신 서비스 기업 평균 피이 ratio인 이십팔 점 팔과 비교하면 양호한 피이 ratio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T-모바일 피이 ratio는 이십사, 에이티앤티 피이 ratio는 십 점 영오입니다. 버라이즌 배당 실적입니다. 버라이즌은 십사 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하여 지급해온 배당주 기업으로 최근 분기 배당금은 영 점 육칠 달러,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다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배당 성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지속적인 배당 성장에는 부담으로 보입니다. 버라이즌은 일 년간 일 점 구이 퍼센트, 오 년간 이 퍼센트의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라이즌에 대한 투자 포인트 정리입니다. 버라이즌은 십사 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 지급해온 배당주로 최근 기대 배당 수익률은 육 퍼센트대의 고배당 주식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라이즌의 무선 부분 실적이 개선되고 있고 broadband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최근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또한 최근 약 사백만 명의 가입자를 두고 있는 유에스 셀룰러에 대한 T-모바일과의 분할 매수 논의는 최종 결과에 따라 파이브지 주파수 추가 확보 등 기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버라이즌은 대부분의 현금 흐름을 배당금 지급에 사용하고 있는 높은 배당 성향을 보여주고 있어 추가 매출과 수익 성장이 없다면 배당금 증액 지급에는 부담이 되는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버라이즌의 통신 인프라 구축에 사용된 높은 부채 비율은 단기간 기업 수익성 향상과 잉여 현금 확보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 일반 consumer 대상 사업이 시장 포화 상태로 저성장 중에 있으며 T-모바일, 에이티앤티, 컴캐스트 등과 치열한 경쟁 중에 있다는 점도 투자 전 확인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버라이즌은 높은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만큼 배당주 포트폴리오 구성을 위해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월 기준 배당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 소개였습니다. 열린 엠비에이에서 계속될 배당주 소개 영상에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